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십삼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과 삼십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예수님께서 때가 다가왔음을 아셨습니다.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는 때입니다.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가 가까이 왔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 엄청난 고난과 고통의 때가 가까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그런 고통과 고난을 당하셔야 했습니까? 우리 때문이죠. 아니, 저 때문입니다. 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그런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누구도 하지 못하는 놀라운 고난의 길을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를 위해서 걸으셨습니다. 가끔 한국의 독립을 위해서 싸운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영화를 볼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만약 저 시대에 살았다면 나도 저분들처럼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저렇게 목숨을 바쳐서 싸울 수 있었을까? 추위와 굶주림과 죽음과 잡히면 고문이라고 하는 우리를 올가매는 그 무시무시한 고통 앞에서 떳떳하고 당당하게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내 생명을 바칠 수 있었을까? 사실 자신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신 분들 앞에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그분들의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제가 감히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겪으신 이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은 사랑의 대가이자 사랑의 행위이고 사랑의 희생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내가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 말고 더 다른 길이 있지 않았을까? 라고 하는 질문은 예수님의 이 숭고한 사랑의 희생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다가옴에 예수님께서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자기 사람들은 단순히 예수님을 당시에 따라다니던 사람들, 제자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의 사랑의 사역을 직접 보고 느끼고 경험했던 사람들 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저도 포함해서 말입니다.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저를 사랑하십니다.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생명을 모두 줄 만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는 그 예수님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받지 않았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보면 마음은 주로 사람의 생각을 나타내는데요. 그 생각은 사람의 의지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마귀의 의지가 포함된 생각을 유다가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생각을 받아들여서 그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행동하려고 나갔더니 그때가 밤입니다. 예수님의 때는 그 놀라운 사랑이 완성되는 때입니다. 유다의 때는 밤입니다. 밤은 어두움을 상징합니다. 사탄이 역사하는 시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고 마귀의 생각을 받아들인 유다가 행동하는 시간이 바로 어두운 밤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떠나면, 예수님의 생각을 떠나면 어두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어두움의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 있는 어두운 그런 밤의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아예 떠나진 않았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생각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조금이라도 몸을 돌려 있다면, 떠나 있다면 어두운 밤으로 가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을 떠나서 어두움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남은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가기만 한다면 예수님은 두 팔을 벌려 우리를 안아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예수님만 우리의 구원이고 소망이 되십니다. 만약 지금 삶의 현실이 어둡다면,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고 느낀다면 빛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돌이키길 소망합니다. 밤이라면 새벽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동이 트는 곳을 향해서 발걸음을 떼보길 바랍니다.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빛은 더 환하게 빛이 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수시로 찾아오는 이 어두움의 생각을 거절할 수 있는 지혜와 힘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해 봅시다.